오늘은 인재밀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주말에 넷플릭스 헤이스팅스의 규칙 없음에 대하여 이미 책을 읽었지만 다시 짤막한 동영상을 통해서 인재밀도에 대해서 고민해 보았습니다. 작은 회사든 큰 회사든 항상 신년이 되면 조직 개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조직 개편을 할 때 승진한 사람은 승진한 대로 자기 파워를 확실하게 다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겸손하고 직원을 배려하고 오히려 직원에게 더 많은 신뢰를 얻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. 어떻게 보면 성장 욕구에 따라서 내가 파워를 더 과시하면 과시할수록 자기가 성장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직원들을 더 독려하고 가르치고 배려하고 혼내면서 같이 동반 성장을 하려고 하는 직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용기 내서 대표에게 직접 대표님의 조직 개편에 문제가 있다. 승진자에게 문제가 있다. 어떻게 인재를 검증해서 승진을 했는가? 라고 질문하는 이들도 있습니다. 저분의 능력은 무엇인가요? 대표님은 왜 그분을 그렇게 승진을 시켰나요? 라고 물어보는 직원에게 어떤 방법으로든 설득을 해야 하고 이해를 해야 하고 납득을 시켜야 합니다. 그러나 단 한 가지, 대표들의 가장 큰 고민, 나를 대신해서 나와 같이 나처럼 일할 수 있는 직원. 누군가는 앞세워서 나를 대신해서 욕먹어주고 나를 대신해서 행동하고 나를 대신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내줄 수 있는 직원. 그런 직원을 2인자라고 보통들 이야기를 하지요. 그런데 그런 2인자가 과연 있을까요? 그 2인자가 자기 밑에 있는 2인자를 데리고 또 다른 이탈을 하고 또 다른 창업을 하고 이것 또한 두려운 일일 것입니다. 얼마큼의 힘에 분배를 해줘야 조직은 조직대로 잘 굴러가고 일은 일대로 잘 돌아가고 성과는 성과대로 잘 날 수 있을까요? 정말 그것을 잘해서 삼성이 세계 일류 기업이 되고 애플이, 아마존이, 마윈이 그런 거를 잘해서 지금의 초일류 기업이 되었을까요? 정말 오늘도 인재 밀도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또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는 하루를 보내야 하는 대표들의 외로운 하루를 지지합니다. 화이팅!